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기본권 중 외국인에게도 우리 국민과 동등하게 보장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재판 청구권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미국의 독립이 승인된 조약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1783년 파리조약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임을 위한 행진곡의 작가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황석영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현재의 직장에 만족하지 못하고 이직을 고려하고 있는 사람들과 가장 관계가 있는 실업 유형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탐색적 실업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작은 소립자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쿼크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2021년 2월 22일 미얀마 전역에서 군부 쿠데타를 규탄한 총파업을 뜻하는 22,222 시위의 유래가 된 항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양곤의 봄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일반 국민들을 배심원으로 선정하여 유죄 및 무죄의 판결을 내리게 하는 한국형 배심원 재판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국민참여 재판제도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미국과 프랑스가 주창하는 노동운동으로 근로조건을 국제적으로 표준화하려는 목적으로 추진되는 다자간 무역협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블루 라운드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만 48개월 이하 영아에 대한 보육체계를 하루 12시간까지 이용할 수 있는 종일반과 하루 최대 6시간 이용이 가능한 맞춤반으로 이원화한 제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맞춤형 보육제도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음에도 이를 행사치 않아 권리가 소멸됨을 인정하는 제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소멸시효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악상이 떠오르는 대로 작곡된 악곡을 가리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판타지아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토지를 마을 단위로 소유하여 공동분작한다는 내용을 주장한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정약용의 여전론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기름 저장 시설, 탱크, 유조선 등에서 흘러나온 기름이 퍼지는 것을 막고 제거할 목적으로 일정 수역에 설치한 저지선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오일펜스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금강산의 겨울 명칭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개골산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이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그레션의 법칙입니다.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세요. 제게도 광고 수익이라는 점에서 아주 중요하거든요. 서로 돕는다는 뜻으로요. 그럼 목표하신 곳까지 성공하시길 기원드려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